자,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자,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들이대면 안 되고 요거는 경우를 나누세요. 이게 내 시그니처잖아. 맨날 경우 나누기 들어가는 거. 그치? 자, 문제에서 함수, 역함수 교점을 나오면 어떻게 나눠야 되냐고 하면 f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나누고 들어가세요. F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나누고 들어가세요. 증가함수면 우리가 요 그림 y는 x 딱 그어주고요. 대충 무리함수 같은 거 하나 그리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fx라고 하면 대칭해서 요게 f inverse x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눈에다가 잘 찍으세요. 그러면 요게 지금 식을 보면 알겠지만 알파, 컴마 알파, 베타, 컴마 베타 요렇게 해서 그림 보면 증가함수일 때는 100% 요 y는 fx랑 y는 f inverse x 요거 교점이 y는 x 위에 있습니다. 지금 세 개 다 지나가는 거 보이죠? 그래서 교점 나오면 뭐 해야 돼? 연립해야 되지. 연립하는데 함수랑 역함수를 연립하는 게 아니고 y는 fx랑 y는 x 요거 두 개를 연립합니다. 그러면 요 교점이 알파, 컴마 알파, 베타, 컴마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교점이 하나면 알파, 컴마 알파겠죠. 두 개 나오면 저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교점이 두 개가 나오면 반드시 뭘 물어보게 돼 있다? 점이 두 개면 거리를 물어보게 돼 있다. 그래서 교점이 두 개라고 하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하면 요 AB 길이 두 교점 사이 거리는 무조건 물어보게 돼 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교점이 두 개가 나오면 두 교점 사이의 거리, 즉 선분 AB의 길이를 물어보게 돼 있는데, 자, 이놈의 기울기가 1이잖아요. 이놈의 기울기가 1이잖아요. 기울기가 1이면 1대 1대 루트 2를 쓰게 돼 있는데, 요게 딱 들어가 보면 요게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요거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될 거니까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요 AB의 길이는 루트 2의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요 두 교점 사이 거리는 우리가 루트 2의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입니다. 자, 선생님이 항상 강조했지만 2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알고 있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곱은 a분의 c 다 알고 있죠? 제일 중요한 거는 두 근의 차입니다. 차. 교과서에 안 나와 있지만 제일 중요하고 제일 많이 써먹고 결국 등급 나뉘는 건 차예요. 두 근의 차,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죠. 자, 아까 썼듯이 우리가 루트 A의 전체 제곱은 A라고 했고 루트의 A제곱은 절대값 A죠. 요거 여기서 절대값 루트로 거꾸로 돌립니다. 그래서 요거 루트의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고요. 다시 곱셈 공식으로 돌립니다. 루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4알파 베타 이렇게 돌립니다. 이유는 뭐 써먹으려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먹으려고 요걸로 돌립니다. 그래서 요 놈은 루트 2의 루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4알파 베타 요게 되는 거고, 요 알파 베타는 이거 연립한 근이기 때문에 요거 지금 근계를 써야 되는데 어디? Fx equal x 요 식에서 근계 관계 써가지고 요걸로 거꾸로 골라내야 돼요. 그래서 요게 아까 마지막 별표 3개 친 문제입니다. 요 내용 가지고 문제 풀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감소함수일 때 가져갑니다. 자, 감소함수일 때 그림 그리세요. 자, 역시 y는 x 그어주고요.
자, 점 하나 찍어주고요. 요거에 y에서 대칭되는 점 하나 찍어주세요. y에서 접었다고 생각할 때. 그러면 요게 어떻게 가냐고 하면 우리가 2차 함수는 생각보다 봐봐. 여기 2차 함수 이렇게 생겼으면 요 구간에서 조금 올라가고 그 지나오는 미친듯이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요게 2차 함수 반쪽 그린다 생각하고 조금 완만하게 오다가 미친듯이 내려간다. 요렇게 해서 fx 하나 그어주고요. 역함수 여기 잡아주고 무리함수 그릴 건데 무리함수도 요거에서는 완만하게 오다가 급하게 요렇게 간다. 요렇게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 그래서 요게 이쪽은 빨간 게 위에 있어야 돼. 이쪽 파란 게 위에 있어요. 뒤집어져야 돼요. 지금 접으면 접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f inverse x라고 하면, 자, 감소함수는 fx가 감소함수인 경우는 무조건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무조건 홀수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 개 아니면 세 개 아니면 다섯 개가 나올 건데 한 개는 재미가 없어서 안 나오고요. 다섯 개는 too much해서 안 나오고 세 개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한 개 나올 수는 있긴 해요. 다섯 개는 too much해서 안 나와요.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세 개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무조건 홀수개가 나오고 가운데 교점은 무조건 y는 x 위에 있고요. 나머지 교점은 y는 x 대칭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3개인데 교점의 x좌표가 만약에 0이랑 1이랑 2다. 이렇게 주어지면 이게 f가 증가함수면 이게 점이 0,0이고 1,1이고 2,2예요. y는 위에 있으니까. 그런데 f가 감소함수면 요게 0이고 1이고 2인데 가운데 거는 무조건 yx 위에 있으니까 1,1이고요. 요거 두 개는 대칭돼야 되니까 0,2, 2,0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요 문제에서는 이쪽이 중요합니다. 이 재미가 없잖아. 0, 0, 1, 2, 저 풀면 답 안 나오게 나와요. 자, 그래서 요것도 만약에 이놈이 1, 뭐식이고 이놈이 2, 뭐식이고 요놈이 3, 뭐식이면 이거는 빼박 2, 이고요. 요거 두 개 대칭돼야 되니까 요거 두 개 y는 x 대칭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1,3이고 3,1로 잡힙니다. 아주 중요한 주제니까 요쪽 잘 체크해서 정리해 놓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숙제.